막고 있을 때 우리가 이렇게 힙 그립을 잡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잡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딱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고 있는단 말이에요. 못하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나도 상대방 팔 못 움직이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엉덩이를 약간 빼고 이 팔을 약간 들어줘요. 그리고 들어주고 이 다리로 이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안으로. 그리고 딱 꽈서 이거 마찬가지로 꽈서 그냥 우리 트라이앵글 하듯이 다 짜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제 띠 잡고 앞으로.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이제 얘가 이 손으로 다 뭘 하면 바로 기무락. 그리고 여기서 바로 암바까지. 암바까지. 이제 암, 우리가 가만있어 봐. 암바도 이래서 제일 쉽게 할 때는 이렇게 잡고 있으면 잡아, 아까처럼 막아. 이렇게 잡잖아요. 잡고 그대로, 그대로 암바. 근데 이제 이거를 이어서, 이어서 하면 잡고 이 손을 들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다리가 이 사이로 들어가는 거예요. 엉덩이는 붙어, 이렇게 붙어 있으면 하기 힘들어요. 잡고 엉덩이를 빼주고, 그리고 올리고, 다리 그대로, 그 다음에 손 짚고 그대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꽈도 되고, 상대방 띠나 바지를 잡고 앞으로 이렇게 숙여도, 숙여줘도 되고, 그럼 그대로 기무락 어디야. 그리고 그대로 돌면서 암바. 요거를 이어서 해보세요. 그냥 천천히, 아니면 하나하나 해보세요.